안녕하세요. 집은 예쁜데 실속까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세진이입니다. 오늘 매물은 일산 동구 성석동 위치 한 줄 요약, 스튜디오 가능한 관리 잘 된 예쁜 주택. 땅 면적 백오십사 평에 연면적 육십 평이에요. 구성이 진짜 특이하고 좋아요. 일 층에 스튜디오 십 평, 게다가 회전창 있습니다. 주택은 일 층 삼십 평, 이 층 이십 평, 주용도도 사진관의 주택으로 딱 되어 있어요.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 안정감 있고요. 내부 공간감이 시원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 일곱 대, 지열 보일러 난방까지. 꿀포인트, 상업용 전기라 전기세가 저렴해요. 초기 투자비만 천만 원 이상 들어갔다네요. 관리 진짜 잘 된 예쁜 마당까지 와 소리 절로 나옵니다. 스튜디오 운영하면서 주택까지 함께 쓰시고 싶은 분들 이거 흔치 않습니다. 직접 현장 보러 오세요. 첫눈에 반할걸요? 전화 주세요.